이거 없어가지고 여기 타이티 미소라고 돼 있고 <laughs> 진짜 미소의 화장 그거 여기 이렇게 사진도 많아요.
미소님 화장품입니다. 자, 보시죠.
와, 진짜 많아요.
제일 중요한 건 바로 네일 아트인데요. 여기 보면은 와, 아주 많은.
잠시만, 야, 잠시만. 와, 하나씩은 소개 못할 것 같고, 하나를,
우와, 예쁘다. 거기서 몇 개만 해드릴게요. 이거는 와, 빨간색과 파란색이 와우, 너무 예쁘군요.
와.
그리고 제일 중요한 색이 어디는 찾아보겠습니다.
나 바르고 싶다.
이거는 그냥 은색이고.
할머니가 방송하는 거 같아.
그치? 와, 네일 아트가.
제일 중요한 색이 무엇이냐면요. 일단 이거. 이거는 화이트인데 엄청 예쁘군요. 그리고 또 금색이 하나 있거든요.
이거?
아니, 이거보다 더 예쁜 게 하나 있습니다. 자, 야, 너 어디야? 자, 이 색입니다.
응.
네, 아주 좋군요.
응, 금색?
그 다음에 금색이, 맞다. 여기 은색이 있는데요? 아, 이거 금색이 아까 그거구나.
이거 아니야?
이거 인색입니다. 근데 물이 좀 있죠? 한번 흔들어줘야겠죠? 와우! 찾으셨네요. 금색. 아이고.
찍었는데 맞췄어.
그 다음에,
응.
너 일시정지 해봐, 일시정지.
네, 너무, 너무 많아서!
네, 너무 많아서 찾을 없는데, 일단 이거 금색으로 보셨다고 치고, 이것도 금색, 그 다음에 은색 아까 보셨죠?
잠시만. 제일 눈에 띄는 이거, 편지. 타이티 내 사랑 미소. 미소야, 생일 축하해. 그리고 사랑해. 미소야, 뭐야?
미소야?
뭐지?
미소야, 그냥 하트입니다.
미소야.
네, 이 사람 누굴까요?
아!
어차피 너 맞아, 겨울왕국 패러디여서.
여보세요?
엄청 크기가 진짜 넓어.
자, 아까 설명해드린 이 사인 9개 잘 보셨나요?
야야야, 여기 사진. 야, 여기 사진.
아, 저 여기도 사진 있군요. 자, 저희 오빠가 뮤지컬 배우 박상아라서, 자, 이걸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짜잔, 이건 옛날에 저와 오빠와 언니랑 같이 사진 찍은 거.
근데 너
그다음 이건 우리 오빠 팬이. 이것도 우리 오빠고, 이건 상아 오빠 베이비라고.
상아.
와, 우리 언니가 나왔군요. 이거는 러브시크 할 때 정빈 언니 누가 같이 그려준 건데요. 멀리서 보면 진짜 같습니다. 이건 저고요. 네, 이거는 그냥, 이거는, 아, 저희 언니네요. 그리고 이걸 빼면 옛날에 러브시크 할 때 노래가 나오고요. 이것도 러브시크, 아, 이거 오빠네 거 할 때고요.
오빠네 거.
<laughs> 이거는 제 친척 오빠 정진훈 오빠고요. 뭐 끝입니다. 오! 이게 눈에 띄네요. 이건 누가 저 팬이 어제 그려준 겁니다.
어제?
어.
자, 이 아까 보신 사진 9개 잘.
야야. 자, 그럼 잠시만요. 자, 뿅. 뿅.
나 이거 못 봤는데. 뿅. 자, 아주 많죠?
네, 진짜 이렇게 보니까
자, 이거 아까 설명드린 9개. 잘 보셨나요?
다, 여, 일곱, 여덟, 어이?
9개 맞아.
둘, 셋, 맞네, 맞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네?
3, 3, 3.
자, 네, 맞죠?
3, 3, 3.
나도 저거 못 봤는데.
자, 이 9개 잘 보셨나요? 잘 보셨으면 구독자 많이 해주세요.
구독자 많이 해주세요.
구독 많이 해주시고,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.
아, 구독 많이 해주세요. 안녕.
안녕.